스토리 시장경제. 인간은 왜 늘 부족하다고 느낄까? 인간의 욕망과 희소성의 상관관계. 십사에서 십칠 세기 유럽에서 황금보다 비싼 보석은 단연 라피스 라즐리였습니다. 청금석이라고도 불리는 라피스 라즐리는 당시 울트라마린 색상의 물감을 만드는 원료로 사용됐는데요. 특히 아프가니스탄 바다흐샨 샤르샤흐 지역에서 생산되는 라피스 라즐리는 선명하고 아름다운 색상으로 인기가 높았을 뿐만 아니라 희귀하기까지 해 더욱 비싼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면 희소성의 가치가 더해지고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기 마련입니다. 그 덕분에 당시 사람들에게 라피스라즐리는 황금이나 다이아몬드 이상으로 사람들에게 희소 가치를 지닌 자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십팔 세기 이후 화학산업이 발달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인공적으로 울트라마린 색상의 물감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울트라마린 색상의 물감을 생산하게 되자 더는 사람들이 라피스라즐리를 비싸게 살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자연히 라피스라즐리의 수요가 급감했고 여전히 라피스라즐리는 희귀하지만 더는 희소하지 않은 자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희소성이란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라피스라즐리의 사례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 단순히 생산량의 많고 적음으로 희소성의 가치를 따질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희소성이란 인간의 욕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물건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물건이 나오면 사고 싶고 주변 사람이 가진 것이 멋져 보이면 자신도 갖고 싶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욕심이란 인간에게 너무도 당연한 본능이며 누구나 더 좋은 물건을 갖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애플의 신제품이 출시될 때를 생각해보면 으레 많은 사람들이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애플의 신제품을 손에 넣기 위해 출시 첫날 길게 줄을 섭니다. 극성스러운 사람은 노숙을 마다하지 않을 정도의 열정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들에게는 애플의 신제품을 가장 먼저 사용하는 데서 희소성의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이천십이 년 미국 블리자드사의 게임 디아블로 쓰리 한정판 발매가 있었습니다. 디아블로 쓰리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은 게임 시리즈로 디아블로 투 발매 이후 십 년 만에 발매되는 초기 대작이었습니다. 많은 디아블로 팬들이 광분했고 특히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여러 아이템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발매 전날부터 오백 명 이상이 행사장 앞에 줄을 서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디아블로 팬들에게 디아블로 쓰리 한정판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희소성 있는 상품인 까닭이었습니다. 희소성은 모두가 원하는 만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세상에 갖고 싶은 것을 모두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어도 온전한 충족감을 느끼기는 불가능합니다. 언제나 더 많은 것을 원하기에 끊임없이 뭔가의 부족함을 느끼고 불만족스러워하게 됩니다. 사실 인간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고 현실에 존재하는 자원은 유한하기 때문입니다. 유한한 자원으로 무한한 욕심을 충족시킬 수는 없지 않을까요? 자원의 유한성은 필연적으로 희소성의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희소성의 문제는 경제 문제의 핵심으로 작용합니다. 본디의 경제란 사람들이 한정된 자원을 누가 어떻게 생산하고 소비하며 분배할지를 해결하는 일련의 과정이니까요. 시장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